두 분은 좋은 사람이야?
난 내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
나도 좋은 사람이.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아까 봐봐.
모든 사람들이 자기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
난 없, 없지.
너 자격지심 있어? 뭐에 있는데? 뭐 작은 거?
없다니까. <laughs> 없다니까.
없어?
안녕!
안녕 안녕.
아이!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가 궁금해 또?
저는 어떤 남자를 만나지
어.
어, 요즘
말아야 하는가?
맞아.
요즘 남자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네.
그건 항상 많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많아야 됩니다.
그럼요. 젊은 나이 뭐야?
건강한 거야 지금 입맛 거야.
그럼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
어.
어, 약간 허세 느낌이야?
허세랑 거짓말은 진짜 다르다.
완전 다. 그냥 뭐 친구 만났는데 아 그냥 뭐 나 집에서 그냥 쉬었어 뭐
근데
오.
이런 거부터 그냥.
진짜 그거는 습관이더라, 습관.
예를 들어서 남자애들끼리 술자리에서 놀 거야 이랬는데 남녀 막 섞여 있고.
응. 또. 근데 그런 거짓말을 하는 남자를 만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뭐야?
음. 그
일단은 자기가 떳떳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지.
거짓말을 하는 거다. 아.
밤에 이제 술 마시러 나가놓고서 나 일찍 잘게 이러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건 거짓말 하지 않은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네.
근데 이제 그게 한 번 정도는 뭐 잘 모를 수 있는데 가끔씩 티가 나는 게 있을 거야.
아.
뭐 얘기하다가 어 너 그때 잔다 그랬었잖아. 약간 이런 거.
아.
아.
그랬던 적 있어요?
나는 근데 그런 거 거짓말 안 쳐.
나도 그런 건 거짓말 안 쳐.
어.
그냥 잔다 해놓고서 핸드폰 보다가 좀 늦게 자는 경우는 좀 있어도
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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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약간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갱생 불가예요? 진짜?
바람만큼의 아예 확정적인 느낌은 아니긴 한데 이거는 갱생 불가인 것 같아.
어.
잔다 해놓고서 나가서 노는 거.
나가서 노는 거?
근데
음.
아.
그게 그냥 남자들끼리 노는 게 아니라 헌팅 술집을 간다든지.
예? 헌팅술 그 바람 아니요.
바람 아니요. 어디 시대야?
어, 어, 근데 그런 남자분들 본 적 있어요? 주변에?
솔직히 본 적 있지.
여자친구 있는데 헌- 헌팅 술집 가고.
그지?
또 다음 걸러야 될 남자.
아 그러면은
약간 자기 합리화하는 사람 있잖아.
응, 예.
예시를 들자면 원래 연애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아.
가치관 주입시키는 그런 거. 근데 그게 사귀기 전부터 그런 얘기하다 보면 그런 게 나와.
아.
맞아. 여기서 하나 더 말하면은 나 원래 이런 사람인데 못 바꿔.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
막 그러니까 이런 거는 배려가 아니야.
난 이렇게 살아와서 어쩔 수 없어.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이고.
만나도 돼, 만나도 되는데 너가 힘들어. 솔직히 말해서.
그치.
그래서 만, 안 만났으면 좋겠어.
아.
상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게 포인트야.
그지, 그지.
나도 이거 진짜 동의보감. <laughs> 아니 생각은 그렇게 할 수 있거든. 너가 어려서 잘 모르는데 약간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아, 맞아. 이런 멘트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어 그냥 속으로는 아 얘가 어려서 조금
어려서 그런 거야.
그, 그치. 속으로는 생각할 수 있지.
그런 편이 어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봐.
음.
어린 여자친구가 늙, 늙어서 그래.
나이 많아서 그래?
<laughs> 이거 뭐가 달라?
<laughs> 되게 많.
또 뭐가 있어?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때리지 않더라도 손이 올라가는 사람.
아 약간의 폭력성?
어떻게?
그치. 폭력성이 보이는 거지.
어
장난으로 콱 씨 이거는?
저 정도까지는 봐주자.
어, 다, 다행이다.
확시? 약간 꿀밤 때리려는 전 좀 그거에 예민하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래?
저는 목소리만 좀 올라가도 심장이 떨려. 어, 약간 무섭다. 있는 것 같아.
음. 너 근데 만약에 싸우면 목소리 커져?
말이 차가워지지 소리 지르거나 그러진 않아.
그 나는 그런 거 있어. 그냥 습관적으로 아 이러는 거 있잖아. 나 이건 너무 배려 없다 생각해.
아,
솔직히 말해서.
아,
음.
아이씨까지는?
아이씨. 아.
아이씨는 괜찮은 것 같아.
아이씨는 괜찮아. 아이씨 이거는 괜찮은데 자율적으로 욕이 그냥 함부로 툭툭 나오는 사람들?
아, 그런 남자들
그런 남자들 어떻게 보면은 여, 여자친구 되게 옆에 있는데도 함부로 안, 어, 그지 눈치 보게 만드는 사람.
눈치 보게 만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너한테 욕한 거 아니잖아. 나 혼자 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듣고 있는데 한 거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
오.
그치.
개복치야.
음, 개복치가 난 뭔지 몰라.
개복치가 천복치면 죽어요.
아 진짜로?
약간 그 정도 예민해. 그 어, 예민한 개복치.
어, 엄청 예민한.
외부에 있었던 스트레스를 남한테 푸는 거는 진짜 안 좋은 거야.
맞아.
그러니까 티는 날 수 있는데 그거를 옆에 사람이 가장 편하다고 해서 그렇게 티내는 거는 난 진짜 좋지 않다고 생각해.
응. 맞아, 맞아.
못 숨기는 거랑 티 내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
달라 달라. 그런 사람도 안 만나야 돼.
맞아, 맞아.
자격지심 있는 사람
이게 근데 자격지심 종류가 좀 여러 개야.
아, 그래?
진짜 많아.
예를 들어서 집안 환경 때문에 돈에 대한 자격지심이 이것도 있고,
음. 꼭 아니면은 전 애인한테 재워가지고 어 그런 자격지심도 있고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어.
어, 맞아.
하지만은 그거를 합리화하면 안 돼.
그래서 맞아.
아,
이런 말을 하잖아. 결국 여자는 다 똑같네. 자기 합리화 시켜가지고 그냥 다 나쁜 사람 만드는 거야.
내가 이런 아픔이 있으니까 넌 이래야만 해.
이, 어 근데 그거는 처음엔 이해해줄 수 있는데 너무 당연하게끔 고마워가 아니라 나왔다.
당연하다. 당연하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걸러야 돼.
맞아, 맞아. 이건 진짜
어, 거,
나 진짜 이거 극혐.
배려가 당연한 건 줄 아는 사람이 있어.
이런 것만 걸리더라도 너 옆에 좋은 사람이 있어 진짜.
나는 그게 의문이야. 이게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잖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가 의문이야. 다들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맞잖아. 두 분은 좋은 사람이야?
난 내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
나도 좋은 사람이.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봐봐.
모든 사람들이 자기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승혁, 승혁 봐봐.
아, 근데
봐봐.
이게 이게
들어봐.
그러니까 봐봐.
알았어, 얘기해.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그 목록 중에 있었던 있었어? 너 자격지심 있어?
난 없어. 없지.
뭐에 있는데? 뭐 작은 거?
없다니까. <laughs> 없다니까.
없어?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거 없어. 어째 마지막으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또 그 좋은 사람을 만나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응원할게요. 안녕.
안녕.
아자! 아자!